안녕하세요. 집꿀입니다. 요새 외식비 장바구니 물가 다 너무 비싸죠? 조금만 방심하면 한 달 동안 고생해서 모은 돈이 생활비로 모두 훅훅 나가 버리는데요. 그래서 저희는 얼마 전부터 주말에도 가급적 집밥을 먹으려 노력하다 보니 생활비가 두 배로 줄더라고요. 제철 채소찜, 나물 무침부터 식당에서 사 먹었던 탕과 전골, 그리고 찜 요리도 간단한 레시피를 참조해 만들어 먹고 있고요. 주중 반찬도 서툴지만 입맛을 살릴 수 있게 제철 요리를 직접 만들어 먹다 보니 우리 가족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요. 보통 요리를 하다 보면 주로 자주 쓰는 냄비를 계속 사용하기 마련이라 저희가 사 인 가족 음식으로 이것저것 만들어 먹다 보니 이 널찍하면서도 찜기로 사용할 수 있는 파티웍이 만능으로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 제일 편해 손이 자주 가고 정말 좋더라고요. 파티웍과 찜기가 같이 붙어있는 구성인데요. 찜기를 빼고 사용하면 국 요리와 전골, 각종 찌개와 볶음탕 등 두루두루 쓸 수 있는 파티웍인데 찜기를 끼워 넣으면 각종 채소를 찌거나 찜 요리를 할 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이 찜기는 평소에 채소를 손질하고 씻을 때 채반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해요. 또 보통 찜기 뚜껑이 유리로 된 것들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 음식물이 잘 끼어 매번 설거지하기도 불편하고 조금만 모른 채 하면 찌든 대로 자리 잡아 우리 몸에 들어갈 수도 있어 찝찝한데요. 이렇게 모서리 부분까지 통 오중 스텐으로 마감된 파티웍을 사용하면 음식물 찌든 때 끼는 것 없어 설거지도 편하고 조리 후에도 관리하기 편해 아주 좋더라고요. 이렇게 다양하고 자주 쓰이는 스텐 재질의 파티웍이나 냄비를 구매할 때는 그냥 싸다고 사거나 해외 브랜드여서 비싼 것 의심 없이 아무거나 사면 안 되는 것 다들 아시죠? 먼저 국내 생산으로 포스코 정품 삼공사 이상 스테인리스인지, 통 오중이어서 열 전도율과 열 보존율이 높은지, 본체와 뚜껑 모두 두께가 두꺼워 바닥 옆면 모두 음식이 잘 타지 않는지를 모두 꼭 확인하고 구매해야 하는데요. 이렇게 구체적인 사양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구매해야 유해물질 걱정 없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새 것처럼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얼마 전 오랜 기간 사용한 곰솥도 같이 통 오중 스텐으로 바꾸면서 일주일 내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저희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쑥쑥 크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삼계탕을 집에서 만들어 먹는데요. 이 곰솥을 활용하니 다른 작은 곰솥과 달리 토종 닭 한 마리가 여유롭게 쏙 들어가고 참게 두 마리를 더 넣어도 넉넉해 육수 내고 끓일 때 국물 넘침이 없어 여유롭게 할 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요. 파티웍을 활용해 한상 차리면 식당 가지 않아도 근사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요. 저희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친정엄마표 삼계탕의 비밀은 바로 이 밥인데요. 삼계탕을 끓일 때 찹쌀을 넣는 것이 아니라 삼계탕을 끓이고 나온 이 육수를 활용해 찹쌀 백 퍼센트로 밥솥에 찰진밥 취사를 하면 삼계탕 국물을 맑고 고소하게 유지할 수 있고 노릇노릇하고 맛있는 색을 띠는 고소한 찰밥이 완성돼 아이어른 할 것 없이 모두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. 그날 다 못 먹은 삼계탕은 닭죽을 만들어 먹으면 영양 가득 끼니 걱정 없이 주말을 보낼 수 있어 주말 메뉴로 참 해먹기 좋아요. 이건 저희 신랑이 신혼 때부터 십 년 넘게 꾸준히 챙겨 만들어주는 야채 스프인데요. 뿌리 채소를 활용해서 만들어요. 이미 아는 분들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? 저는 이걸 마실 때와 안 마실 때가 정말 확연히 차이를 느낄 정도인데요.
체내 면역 기능을 강화해 혈액 속 노폐물을 배출하여 신체 기능을 향상시켜 준다는데 몸소 느끼고 있어 강력하게 추천해드려요. 야채 스프를 마시는 날은 빠짐없이 화장실을 가 온몸이 하루 종일 정말 가뿐하고요. 또 언젠가부터 감기에 잘 걸리지 않아 확실히 면역력이 강화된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. 야채 스프를 끓일 때 냄비는 화학적으로 가공된 것을 사용하면 안 되기에 저희는 이 통 오중 곰솥을 사용하는데 재질도 좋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용량도 넉넉해 물넘침 없이 편하게 끓일 수 있어 정말 좋아요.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집밥 요리에 꼭 필요한 통 오중 스텐 베르겐 파티웍 찜기 세트와 곰솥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단독으로 최저가 공구가 진행되는데요. 국내에서 스테인리스 주방용품을 가장 오랜 기간 연구하고 만들어온 한일 스텐에서 만든 브랜드로 안심하고 쓰고 평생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 이번 최저가 공구 기회 놓치지 마시고 건강하고 고급스러운 주방 만들어보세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집 구석구석 꿀팁.